자, 오늘 포스코홀딩스 한번 태그 동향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먼저 그 뉴스 플로우 최근에 뭐가 나왔는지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. 네, 포스코홀딩스 수요 회복에는 시간이 다소 좀 필요하다. 네, 또 신사업 경쟁력 이런 쪽은 당연히 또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라는 그런 증권사 리포트가 좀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. 다들 아는 내용이지만 어쨌든 이런 철강 관련해서 일단은 다소 부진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다 시장에서 어느 정도 반영된 부분이고요. 그리고 나중에 또 2차전지 관련 소재 value chain 이런 쪽 확장, 성장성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일단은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받을 수는 있지만 향후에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뉴스 플로우, 증권사 리포트도 조금씩은 나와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. 우선은 금일 수급을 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계속적인 매도를 좀 이어갔던 외국인 수급을 먼저 보시면은 금일에는 일단은 15,000주가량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습니다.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일단은 매도가 어느 정도 멈춘 그런 상황이고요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땐 여전히 100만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또 개인 수급을 보시면은 매수세가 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다가 수급 바뀌었고요. 일부 26,000주가량 최근에 일단 매도가 나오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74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. 기관 수급을 보시면은 전일에 일단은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 다시 금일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습니다. 여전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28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융투자에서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다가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왔고요. 보험은 지속적인 매도가 좀씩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매도했던 투신 일단은 순매수 금일 유입이 됐고요. 은행도 많은 물량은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됐고, 연기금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순매수 계속 유입이 되면서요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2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. 수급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, 그 다음에 개인의 순매도를 보였던 하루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수급은 뭐 특별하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. 그래서 아무튼 견조한 흐름은 좀 나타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현재 이 구간이 중요합니다. 이 저항을 맞았던 돌파짜리 한번 슈팅 이후에 다시 평균으로 회귀를 하면서 이 구간 지켜줘야 되는 자리에서 잘 지켜주는지가 가장 중요한데, 지금은 어차피 가격 조정은 많이 심하게 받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기간 조정을 좀 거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아까 뉴스에도 보였다시피 이런 쪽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할 수밖에 없는 부분 요인들이 다 나와 있고요. 이 구간에서 그냥 꺾여서 다시 평균으로 회귀한다, 이런 부분은 거의 확률적으로 좀 희박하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마도 조정 이후에 이런 작은 박스 밴드를 좀 그리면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물량 소화를 좀 1차적으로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. 다만 이 중요한 구간이죠. 이 구간 때 아직도 뭐 빠질 공간 충분히 좀 남아있지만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매수 포인트 구간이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 번에 한 지점에 매수만 안 하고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빠질 때마다 모아가는 전략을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은 적어도 내년에는 다시 한번 또 좋은 상승 흐름을 좀 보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크기 때문에 수익적으로도 많은 그런 보상을 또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기간이 지나더라도요. 네, 그리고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 어쨌든 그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이격을 좀 급격하게 좀 벌려놓은 상황에서 이격을 좀 축소해 나갔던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 작은 박스 밴드 안에서 거래량 말라 있습니다. 거래량이 뭐 일평균 거래량을 봤을 때 보시면은 뭐 30만 주, 뭐 40만 주, 좀 많으면은 70만 주인데 거래가 많이 줄어 있습니다. 거래량이 많이 줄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변동성도 보시면은 변동성 보시면 등락률이죠. 등락률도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닙니다. 그냥 제한된 수준에서 일단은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고요. 한 번에 일단은 치고 올라가는 부분보다는요, 조금 더 일단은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그 부분을 좀 많이 염두에 두고 시간적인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, 어쨌든 이런 부분을 잘 견뎌내셔야 이 종목으로 예전에 이렇게 급등했었을 때는 엄청난 시세 탄력성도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이런 흐름은 충분히 또 나올 수 있고요. 뭐 오늘 뭐 장중 일단은 차트, 분차트를 좀 보더라도 네. 뭐 아침에 오전에 잠깐 반짝 상승을 했다가 다시 눌리고 반등해서 일단은 마무리가 진 그런 상황이고, 뭐 특별한 움직임 흐름은 없었습니다. 그냥 거의 대부분 같은 패턴, 오전에 좀 들어 올렸다가 또 오장 또 빼고 뭐 이런 식의 패턴을 좀 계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이런 패턴 아무튼 물량을 좀 모아가는 그런 흐름에서 좀 많이 만들어지는 경향이 좀 많고요. 지금 보시면은 매크로 시장 그 이벤트 일정이 남아있죠. 이번 주 일단 오늘이죠. 금요일 날 일단은 연준이 가장 선호한 물가지표, PCE 물가지표 발표가 남아있고, 또 하나 그다음에 주말이죠. 네, 연준 의장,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경계감이 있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포스코홀딩스 오늘은 0.24% 정도 상승해서 마감을 했는데, 뭐 급반등의 그 발판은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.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거래량이 예전처럼 이렇게 늘어나야 됩니다. 늘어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좀 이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밴드 안에서 아마 움직일 겁니다. 네. 그래서 뭐 장기 전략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뭐 빠질 때마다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시는 전략 필요하고요. 뭐 아니면은 이 종목으로 뭐 솔직히 단타 치고 뭐 이런 부분은 큰 의미는 없는데, 뭐 물려서 뭐 적정 수준 뭐 마이너스가 크지 않은 상태에서 물려있는 상황에서 평단가를 좀 맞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, 밑에 내려온 구간까지 일단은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일단은 판단을 해서 뭐 손실이 얼마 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조금 일부는 비중을 좀 덜어서 빠졌을 때 물량을 또 모아가던 뭐 이런 식의 전략 방법이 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겠고요. 이 종목은요, 뭐 단기 종목으로 봤었을 때 진행을 하기보다는요, 큰 그림으로, 시드가 어느 정도 좀 있고 큰 그림으로 좀 봐서 큰 수익을 좀 먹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주요한 종목이다. 이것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시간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. 네, 아직까지 거래량도 좀 미진한 부분도 있고, 뭐 수급은 일단은 뭐 샀다 팔았다 하면서 또 흔들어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고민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, 중요한 거는 뭐 한 번 더 내려갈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 내려갈 수는 있는 부분은 항상 염두에 두고 전략을 잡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. 이렇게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뭐 특이 동향은 그렇게 없습니다. 특이 동향은 없고요. 거래량도 뭐 그냥 평균 거래량 정도 나오는 부분이고, 이 종목 실시간으로 좀 대응을 원하시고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지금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분들 대부분인데, 또 하나 또 구독자님들을 좀 위해서 실시간 정보 좀 공유, 대응방도 오픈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구독과 좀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고, 예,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모든 정보, 총망라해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. 포스코홀딩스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방에 입장을 해서 실시간 대응 같이 함께 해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입장 방법은요, 간단합니다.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포스코홀딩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좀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영상으로는 또 말씀드렸다시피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니까 꼭 톡방에 입장을 해서 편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